메디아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메디아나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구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저도 오늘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내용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슈가 있기는 합니다. 일단 메디아나는 의료기기 전문 업체고요. 환자 감시장치, 뭐 산소포화도, 의료용 뭐 계측기, 뭐 인공호흡기. 자, 지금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그쵸 확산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인해서 강세를 보였는데 주력 제품을 보면 뭐 산소포화도나 뭐 인공호흡기 이쪽이다 보니까 그쵸 관련돼 있다 이런 내용이 부각되면서 상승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내용을 내가 사전에 알 수 없죠. 근데 가격을 기준해서 보면 우리가 매매가 가능하다. 이 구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 건지 제가 상세하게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 내용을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메디아나가 오늘 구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제가 주가가 올라가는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올라가는 상황에서는요, 좋아지는 내용이 있는 거지 좋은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실적 봅니다. 자, 메디아나 실적입니다. 자, 시가총액이 천백억입니다. 근데 시총 대비해서 좋은 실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피이알이 열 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익률은 열다섯 배예요. 자, 그러면 주가의 valuation 측면으로 봤을 때 메디아나는요, 지금 높은 가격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시세가 언제 시작될지는 시작이 돼봐야 알아요. 제가 오늘 그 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는 거고, 그 시작점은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그러면 신고가를 언제 만들었을까요? 시월과 십일월입니다. 기간을 조금 길게 볼게요. 자, 이렇게 만든 거죠. 신고가를 돌파하는 상황이 애초에 시월 달에 발생을 했고요. 물론 유월과 칠월 달에도 그쵸, 가격대를 이렇게 늘려서 보면 신고가 구조를 만들면서 시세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는데, 왜 최근에 발생한 그쵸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으로 인해서 상승이 지금 나오고 그 나오기 전에 신고가를 만들어 놨을까요? 왜 저가부터 그쵸 이슈에 의해서 강세를 보인 게 아니라 그쵸 이미 좋아지는 상황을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해놓고 주가가 그 뒤에 반영을 했을까요? 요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그 첫 번째 시작점은 정배열로의 전환 과정, 그쵸? 그게 언제예요? 오월과 유월이다. 그쵸? 그리고 나서 신고가를 만든 거 언제예요? 유월과 칠월. 그리고 확실하게 수급이 터지기 시작한 게 시월 달부터입니다. 그리고 고가 매물을 정확히 소화하면서 시세의 폭을 키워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걸 사전에 잡기 위해서는 제가 신고가를 추적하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단순히 이슈몰이에 대해서 우리가 매매를 꾸준히 이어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자, 보세요. 메디아나, 그쵸? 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유입의 주가 급등. 메디아나 주가가 상승 중이다. 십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 메디아나는 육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육천육백사십 원에 거래 중이다. 어, 마이크로플라즈마 폐렴이 중국 전역에 빠르게 확산 중인 가운데 국내 유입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관련주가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어, 마이크로플라즈마 폐렴으로 인해서 어린 아이가 사망했다는 내용까지 번지니까 약간 좀 불안감이 커져 있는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마이코플라즈마가 확산이 될지 안 될지 저는 모릅니다. 몰라요. 여기서 영상을 듣는 분들 그리고 의사들도 모릅니다. 그쵸? 하지만 주가는 그런 부분을 반영해서 올라간다. 근데 우리가 어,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기사가 나오기 전엔 우리는 알 수 없죠. 그쵸? 거기 가서 뭐 현지 조사를 하거나 그런 사람이 이런 게 있대 하면서 나오는 거지, 우리가 사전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그래서 주가를 볼 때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추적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이 반복됐을 때 나는 항상 신고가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강조드리는 거고, 영상에서도 신고가 매매를 해야 주식 투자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내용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사백팔십육 분, 그쵸? 거의 오백 분 정도의 인원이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는 여기 장 시작 전에 단타 종목이 진행이 되고요. 반드시 장 시작 전에 나가고 장중에 매매하는 경우에는요, 그쵸? 단타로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가격 제시를 하고요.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가격 제시가 필요 없죠. 왜? 장 시작 전에 주문을 넣었을 때, 그쵸? 시장가로 주문 넣고 시가에 체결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그랬을 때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 오늘 어떻게 됐나요? 자, 보세요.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구사 퍼센트, 고가가 십이 점 삼사 퍼센트, 종가가 구 점 이구 퍼센트. 자, 여기는 단타입니다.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반도체 종목이에요. 저는 내년 일월까지 반도체, 바이오, 게임 이 세 가지 섹터를 top pick으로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이고요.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용에 대한 파악보다 가격이 먼저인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 맞을 수 있죠. 근데 요걸 먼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또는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반도체에 대한 실적이 언제쯤 좋아지겠구나 경기를 예상하면서 예상치를 낼 수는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절대적인 내용은 아니죠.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는 부분은 절대적이고요. 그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먼저 나오는 부분은 신고가다. 신고가. 그래서 자, 오늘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시초가 종목은 상한가를 가지 않는 다음에는 무조건 무조건 이건 그냥 무조건입니다. 종가에 매도한다.
종가에. 물론 고가 구간에서, 그쵸? 크게 매물이 나오는 상황을 제가 포착을 해서 가격을 찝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그쵸, 이야기를 드리고, 특별하게 장중에 매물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무조건 종가까지 보유해서 종가의 기준에서 팝니다. 이건 제가 왜 그러느냐? 저가를 잡을 생각이 저는 없고요. 고가를 잡을 생각이 저는 없습니다. 하루에 오에서 많으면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는 게 제 기준상의 원칙이다. 근데 이 모든 종목은 무조건 신고가 이후에 반영이 되고요. 이런 부분을 모두 접목시켜서 나온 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요 내용입니다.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십일월 칠일 오늘이고요. 어, 메디아나 오늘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매매가 진행됐죠. 그쵸? 자, 내가 매매하면서 어디에 매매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매수도 그렇고 매도도 그렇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주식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오셔서 제가 멘탈 확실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저랑 똑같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전 기본적으로 신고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손절에 대한 부분 없을 수 없죠. 없을 수 없는데 손절을 거의 안 하기 위해서, 그쵸? 단기 매매만을 주력으로 하고, 제가 이야기하는 단기 매매는 이 주 안에 수익이 날 수 있는 가격대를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눌림목 구간에서 매매를 하되 신고가 눌림목이라는 건 흔히 얘기하는 요 내용 있죠. 거래 터진 장대 양봉 이후에 거래가 줄면서 빠지는 부분, 이것만이 눌림목이 아니라 이건 아예 애초에 눌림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눌림목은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눌림목이라고 하는 거고, 그 과정에서 대형주를 베이스로 깔고 있는 반도체 종목이 아닌 다음에는 돌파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맞고요. 그러면 어저께 돌파를 확인하고 오늘 저는 시가에 매수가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위에 주성엔지니어링 한번 볼게요. 주성엔지니어링 보세요. 오늘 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쵸? 시가 부근에서 마감이 됐는데 저는 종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 고가가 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고가 대비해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오늘 고가에서 매물 나오는 모습을 저는 못 봤습니다. 그래서 종가에 매도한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반도체를 공략하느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뒤에서 든든하게 받치고 있기 때문이고, 특히나 삼성전자의 가격은 굉장히 싼 가격입니다. 아직 저valuation 구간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혀 반도체 종목에서 걱정할 내용이 없다. 그쵸? 그래서 제가 반도체 종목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내용을 가지고, 즉 신고가 종목을 기준해서 제가 종목을 선정하고 시초가 매매를 했을 때 단타의 평균치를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잡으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오차 범위가 존재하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커질 수도 있고요. 이거보다 낮아질 수도 있지만 기본이 되는 건 신고가다. 자, 그래서 내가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장중에 심리가 안 잡혀요. 그쵸? 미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하시고요. 입장 방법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딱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신고가 매매만 이어갑시다. 그쵸? 신고가 말고는 주식시장에서 장기적인 수익 모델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도 신고가 매매를 계속합니다. 계속. 가치 투자라고 하죠. 가치 투자. 가치 투자의 기준이 뭘까요? 가치 투자는요, 미래 가치라는 데서 혼돈이 오는 거지 지금 가치 기준에서 주가가 싸다 비싸다를 논하는 게 아닌 겁니다. 그쵸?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시작점을 잡는 건 무조건 신고가라는 거고, 그쵸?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시작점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쵸? 여기서 대형주가 받쳐준다면 제약주의 움직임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 크게 날아갑니다. 제약주 변동성 있죠. 그쵸? 이 주 안에 삼십 퍼센트도 가능하다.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요 내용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단기 매매를 포함해서 제가 매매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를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상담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가격을 잡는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잡는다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 내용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그 이 주 안에 잡는, 그쵸, 가격에 대한 전략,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한 내용은 여기, 어, 메디아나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자, 요 내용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리고 저도 힘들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제가 여기 십구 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메디아나는 시세가 이제 시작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얼마에 잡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 내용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지금 제약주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금 준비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십삼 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월 칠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십칠만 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오십만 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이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삼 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이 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이십삼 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